이런 카타르시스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어, 저는 십칠 기 처장님들 전체 회의를 통해서 많은 고민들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안민석 의원님하고 위원장님하고 간담회를 하면서도 이제 거의 울분을 토하시면서 말씀을 좀 하셨었는데, 어, 아무튼 오늘 그런 의견들을 서로 공유할 수 있는 공개적인 자리가 돼서 더 좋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지방체육회 처장님이 이제 공격 같은 공격을 하셨습니다. 사무총장님. 방어 아닙니다, 그죠? 방어 아니에요.
네, 저는 뭐 강한 거 아니고요. 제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김승호 사무총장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한체육회 사무총장 김승호라고 합니다. 네, 오늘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안민석 위원장님과 이동섭 의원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 오늘 이런 자리가 사실 법 개정 전에 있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고요. 어, 오늘 이런 자리가 앞으로도 정례적으로 국회 아니면 정부 주도로 해서 어, 좀 정례적으로 열렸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먼저 해봅니다. 성문정 박사님의 발표 내용에 대해서는 대부분 다 공감을 합니다. 어, 저는 대부분 다 공감을 하고 또 아주 어, 지방체육 활성화를 위해서 다각, 다각적으로 어, 잘 검토를 해주셨다고 생각이 들고요. 제가 말씀드릴 주요 내용은 오늘 어, 토론을 하는 그 핵심 사안, 뭐 잘 아시다시피 어, 지방체육회장 어, 선출과 관련된 어, 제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말씀드릴 내용은 먼저 기본적인 팩트와 관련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기 체육계에 계신 분들도 있지만은 또 학계에 계신 분들도 있고 또 외부에 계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어, 체육계와 관련된 여러 가지 그 현 그 규정이라든지 그, 그런 것을 정확하게 인지하셔야지 향후 어떻게 전개가 예, 어, 국면이 전개가 되고 이에 따른 바른 처방을 좀 저희가 낼 수 있겠다는 판단 하에서 그 체육계 안에 계신 분들도 좀 이해를 하셔야 될 부분, 기본적인 팩트를 갖다가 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어, 어, 저의 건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저, 결론적으로 저의 건의 내용은 지금 그 각 당과 각 의원님들, 그다음에 어, 체육회도 그 지역마다 또 의견이 다릅니다. 그래서 어, 한시바삐 어, 지방체육발전위원회 아니면 어, 지역체육회장 선출 제도개선위원회를 출범시켜서 일 차적으로 어, 유월 말이나 이때까지 지역체육회장 선출과 관련된 어, 합의된 의견을 만들고 그 다음에 정례적으로 어, 지방체육과 발, 발, 발전과 관련된 예산 확보라든지 기타 어, 지방체육 어, 활성화, 어, 생활체육 활성화 이런 부분이 정례적으로 논의가 됐으면 좋겠다는 것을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어, 제 그 결론에 이르게 된 어, 내용에 대해서 어, 자료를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국민체육진흥법 개정 내용은 제, 제가, 어, 제 자료 이십, 사십육 쪽으로 알고 있는데요. 뭐 체육법 개정, 국민체육진흥법 개정 내용에 대해서는, 어, 잘 아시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어, 제가 알기에는 작년 말에 이런 법이 개정되면서, 어, 대한체육회나 체육계의 의견이 충분히 반영할 기회를, 어, 얻지 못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이런 기회가 있었으면 참 좋겠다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아, 그렇지만 이미 법, 이미 법이 통과된 상황이기 때문에 이 상황을 저희가 체육계에서 잘 대응해 나가야 하는 것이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의, 어, 염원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어, 지방, 어, 발표, 제 자료 사십칠 쪽을 보면 지방체육회 건의사항은 저희가, 어, 지난, 어, 이 개월간 저희가 티에프를 통해서 아니면 지역회, 어, 사무처, 지역 시도 사무처장님들, 그다음에, 어, 시도, 어, 체육국장님들 쭉 간담회를 하면서 충분히 저희가, 어, 인지를 하고 정리를 해왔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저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대한체육회는 기본도, 기본적으로 회원들의 집합체입니다. 회원이 없는, 어, 그런 저 회는 존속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 대한체육회의, 어, 저 대의원, 어, 대의원이 팔십여 명이 있는데, 어, 십칠 개 시도, 어, 회장님과 그다음에, 어, 육십일 개 정회원 단체 이런 분들이, 어, 저희의 대의원 정회원입니다. 정회원 단체가 없는, 어, 어, 대한체육회는 존속할 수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러한 그 저희 그 정회원, 어, 육십일 개와 십칠 개 시도, 그다음에, 어, 이백이십팔 개 시도에 또 이제 정회원으로, 어, 남아, 어, 저 구성되어 있는 분들이, 어, 시군구 체육회로 알고 있습니다. 어, 시, 시군, 시군구 체육회 이백이십팔 개, 거기에, 어, 체육원 종목단체가 적어도 삼사십 개씩 있습니다. 있습니다. 저희가 확인해 보니까, 어, 시도에 있는 회원 종목단체만 천백사십칠 개입니다. 어, 시군구에 있는 회원 종목단체 원주시만 제가 확인해 보니까 사십칠 개가 있더라고요. 다 합하면 만여 개 가까이 됩니다. 어쨌거나 시도체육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시군구 체육회가 있어야지 시도체육회가 있고, 시도체육회와 회원 종목단체가 있어야지 저희 대한체육회가 있습니다. 회원들의 뜻이 그다음에 의사가 잘 실현되도록 반영하는 것이 저는 그 체육회 본부와 체육회의, 어, 기본, 어, 어, 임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기조하에서 기본적으로, 어, 지방체육회 건의사항에 대해서는, 어, 저는 전적으로 존중합니다. 어, 그렇지만 일부, 어, 조금, 어, 보완할 부분은 보완해 가면서 지역체육회의 입장이, 어, fully, 어, 백 퍼센트 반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저희가 알아야 될 팩트와 관련해서 대한체육회와 지역, 지자체의 체육회장 선출과 관련된 규정입니다.
대한체육회는 어, 회장 선거 관리 규정이 따로 있습니다. 어, 시도에는 없고, 어, 그 시도체육회 규정에 따라서 지금 거의 추대를 하고 있죠. 예, 대한체육회는 시, 회장에 대해서는 회장 선거 관리 규정이 있고 회원 종목단체 어, 육십일 개 정회원 단체와 준회원 단체 합하면 칠십삼 개입니다만은 거기에서는 회원 종목단체 규정에서, 어, 선출 기구에 선출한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시도체육회 회장 선거에 대해서는 현행 대한체육회 시도체육회 규정에서 어, 회장은 총 시도, 시도지사를 추대하거나 선출기구에서 선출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다음 시도, 시, 시도 및 시군구체육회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회장 선출과 관련된 별도 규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만약에, 어, 규정을 만들려면은 새로 제정을 하신 다음에 이거에 대해서, 어, 시군구는 시도의 승인을 받아야 되고 현행 규정상, 어, 시도는, 어, 대한체육회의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현행 그 지방체육회장 선출과 관련된 규정은 저희가 그 자료에서 쭉 예시를 했습니다만, 어, 모두가 거의 공히 시도지사를 추대하거나 회장 선출기에 선출하는데 첫 번째 회장은 도지사나 시장군수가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 다음에는 시도체육회와 대한체육회와 시도 시군구와의 관계에 대해서 좀, 어, 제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대한체육회와 시도는, 어, 정관상이나, 어, 규정에는 어, 시도체육회는 대한체육회 지회라고 돼 있고 정회원에 준하는 권리 의무를 진다고 돼 있습니다. 뭐 의무에 대해서, 어, 권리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가 있고요. 어, 뭐 의무에 대해서는 규정을 준수할 의무, 뭐 이렇게 쭉 돼 있습니다. 시도 시군구는 대한체육회와 시도와 관계가 유사하게, 어, 시군구체육회는 시도체육회의, 어, 지회로, 어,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럼 대한체육회와 시도 시군구와의 관계는 뭐 이렇게 직접적으로는 그 규정이 없지만, 어, 지회의 지회이기 때문에, 어, 어, 규정 해석상 저희는, 어, 시도 지회의 지회로 이렇게, 어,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지회라고는 하지만 사실상 규정 임원 인준이나 기본 규정에 대한 승인 권한만 있을 뿐이고, 어, 지회 운영 예산은, 어, 아시다시피 팔십 퍼센트 이상, 어, 자치단체에 의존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부분은 뭐 생략을 하겠습니다. 어, 충청북도 체육회 같은 경우, 어, 십구 년도 예산의 구십칠 퍼센트를 지방비에 의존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이러한 관계이기 때문에, 어, 지회라고는 하지만, 어, 저희가 볼 때는 연계성을 지역, 체육에 대한 어떤 공통적인 연계성을 유지하면서, 어, 각종 체육 사업을 진-, 진행하고 있지만, 어, 통제가 아닌 저는 협업 관계라고 상-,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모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의 회원이다. 예, 십칠 개 시도, 그다음에 육십일 개, 어, 정회원이 다 하나, 함께 회원이고 회원이 없는, 어, 회는 존속할 수가 없다는 것이 저희 기본 입장입니다.
어, 중요한 오늘 내용, 제가 앞에 이제 이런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어, 지역회장 선출 방식에 대해서, 어, 지금 지역에서, 어, 건의하고 있는 내용에 대해서 앞으로 어떤 상황이 전개가 될지 한번 제가, 어, 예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총회에서 추대 또는 선출 같은 것을 이렇게 기본적으로 지지를 하시고, 어, 회장 선출 기구에 대한 선출 방식은 반대하시는데, 특히 이제 회장 총회에서 선, 추대 선출하는 것에 대해서는 어, 부지사 또는 자치단이 추천한 인사도, 어, 총회에서 선출 추대하는 것을 이렇게 생각하시는, 어, 어, 지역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여튼 이러한 그, 어, 어, 회장 선출 방식을 바뀔, 바꾸려고, 어, 변경하려고 하면, 어, 대한체육회는 시도체육회 규정을 바꿔야 되고, 어, 시도체육회는 또 시군구체육회와 관련된 규정도 바꿔야 될 것입니다. 아니면 제정을 하, 하거나 해야 됩니다. 어, 그 경우, 어, 시도체육회는 대한체육회 승인을 현재로서는 받아야 되고, 어, 시도체육회, 시군구체육회는 시도체육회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이것이 현, 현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 하에서 향후 여-, 전개될, 어, 예상 상황을 제가 예측을 해봤습니다. 아, 시도체육회에서는, 어, 기본, 지금까지 스탠스대로, 어, 총회에서 추대 또는 선출할 수 있도록, 어, 요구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어, 그렇지만 일부 시도, 시도에 대한 간담회 결과 일부 시군구는 회장 선출기구를 통해서, 어, 추진할 의사를 표명한 것으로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현재 그 십사 개, 어, 십삼 개 시군구에서 민간 회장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또 일부 시도는, 어, 시군구 체육회가 이제 그 회장 선출 규정을 개정하거나 제정할 때 추대 또는 선출할 수 있도록 이렇게, 어, 규정을 만들어서 승인 요청하면은 저는 승인해줄 가-, 가능성도 저는 있다고 보여집니다. 근데 요 지금 그 송문정 박사님 발제문에도 나와 있듯이 그 이십팔 쪽에 나와 있습니다만은, 어, 자치단체장이, 어, 추천하는 사람을 갖다가, 어, 추대하는 것은 법적 분쟁의 소지가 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법에서, 어, 어, 시장 군수가 하지 못하게 돼 있는데 시장 군수가 추천하는 사람을 하는 것은, 어, 저희가 알기에는 이게 그 대리인이 시장 군수의 대리인이 선임이 되기 때문에 법률을 우회적으로 이렇게 법에서 금지하고 있는 내용을 우회적으로 달성하는 것은 탈법행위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 부분은, 어, 우리 저 송문영 박사님, 어, 지적하신 대, 대로 앞으로 상당한, 어, 논쟁의 소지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아까 정창수 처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방식으로 하, 하더라도, 어, 어, 과정의 불투명이라든지 결과의 공공, 불공정에 대한 이의제기가 상당할 것이다 라는 것을 저는 어, 그런 경우를, 어, 저는, 어, 예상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회장을 장기간 그냥 공석으로 두는 경우도 발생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상당히 그래서 지금 보면은 각 지역마다 시도마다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어, 상당 앞으로 좀 이러한 현상에 대해서 좀 빨리, 어, 정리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마지막으로, 어, 정부나 각 당, 체육회가 참여하는 합의기구를 마련할 필요가 있다.
어, 체육단체 정치화 배제를 취지로 한, 어, 겸직금지법이 통과된 이후 저희가 쭉, 어, 여론 수렴을 해보니까 정부와 각 당, 그다음에, 어, 문체위 소속 국회의원님들의 생각도 각자 다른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지방체육회 간에도 이견도 있고 해서, 어, 일단, 어, 지역회장 선출제도 개선위원회 아니면 지방체육발전위원회를 조속히 구성을 해서, 어, 정부와 그다음에 문체위 소속된 사당, 대한체육회, 시도체육회, 경기단체, 법조인 등 참여하는, 어, 지방체육회장 선거, 어, 선출제도 개선위원회 아니면은, 어, 지방체육발전위원회를, 어, 조속히, 어, 구성을 해서 먼저 지방체육회장 선출 방식에 대해서, 어, 합의를 하고 그다음에 지속적으로 저희가 예산 확보라든지 기타, 어, 시도 시군구 체육회 발전 방안에 대해서, 어, 같이 논의하는 자리를 정례적으로 마련했, 마련할 것을 저는 제안드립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저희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우리 정창수 처장님께서는 이제 십칠 개 시도 처장님들 협의를 통해서 이제 공식된 의견들을 가지고 나오셨습니다. 총장님께서는 혹시 총장님 개인의 생각이신지 아니면 체육회에서 공감대를 가지고 만드신 안이신지.
체육회의 공식 의견은, 어, 개인의 의견이 있을 수 없고요. 저희 이사회나 대의원총회를 거쳐야 합니다. 그것이 최고의 의사결정기구고요. 저희 집행부의 생각이, 어, 체육, 대한체육회 공식 의견이라고 하기에는 물론 이제 집행과 관련된 부분은 그렇지만 이건 큰 정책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이사회 정도는 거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말씀,
어차피 저희가 그 대한체육회 시도체육회 규정을 개정을 하려면 그 이사회를 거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린 건 오해하지 마시려고 제가 일부러 한번 여쭤보신 거는데, 가끔 가다 보면 이제 총장님이 오셨기 때문에 공식적인 발언이었다라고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그 발목 잡는, 말꼬리 잡는 형태들이 없잖아 이제 많이 봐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여기 토론자로 나오셔서 이제 물론 이제 체육회 내부에서 몇 분의 의견들을 듣고 공감대를 형성해서 오셨을 수는 있지만, 어 체육회 총장님으로서의 그 공식적인 체육회 전체의 입장은 아니라는 것 이해하시고 들어주셨으면 하는 부탁 말씀드리기 위해서 제가 총장님한테 좀 무례하지만 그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다음은 우리 시흥시장님께서.